자, 이번에는 부르스 중급 스텝 1 되겠습니다. 중급 정도 넘어오면은 부르스 여성분하고 한 1시간 정도 놀다 보면은 약간 이제 기술적으로 가는 스텝이 되겠습니다. 자, 스타트 주고, 다시 한번 스타트 주고, 자, 이제 한 두 번, 줬어요. 현장에 가니까 사람이 많어. 그만큼밖에 못 가요. 그럼 여기서 바로 하지 말고, 앞뒤로 세 발만 가겠습니다. 앞뒤로 한 번, 한 두세 번. 이렇게. 그래서 사람이 많아. 그럼 여기서 삼각형. 이렇게 삼각형. 이번에는 역삼각형. 역삼각형. 자, 이번에는 마름모꼴. 이렇게 마름모꼴. 이런 식으로 두 번 미는 거예요. 자, 이번에는 여기서 일자. 이렇게 일자로. 그래서 지금 이쪽 보고 하고 있는데, 이쪽 보고 더 요거만 갖고 놀고 싶으면은 딱 틀어서 여기서 하는 거예요. 이쪽 방향 보고 똑같은 거를. 근데 안 할게요. 그래서 요거만 갖고 한 곡 출 수도 있는데 제가 보여줄 게 많아가지고 방향 전환했습니다. 자, 한 번 더 하겠습니다. 방향 전환은 두 번 해서 세 번이 좋아요. 자, 중급 스텝 1입니다. 구독해 놓으시면은 전화번호 있죠. 중급 요거 한 세 가지, 네 가지 더 있습니다. 꾸준히 봐주시기 바라고요. 5종 세트. 1번. 자, 이렇게 해서 왜 뒤에 두 번밖에 안 가는 이유는 뒤에 놀고 있으니까. 그래서 이번에는 사이드로 보내는 거예요. 이렇게. 요만큼만. 안 부딪히게. 그래서 3번은 안으로 조금만 가면 빨리 안 간다고. 4번. 4번은 남성이 이렇게. 5번은 자, 여기서 오는 거를 툭 틀어막는 그래서 서서 여성만 서서 이렇게 옮겨주면 좋은데 요거 하면 힘드실 거예요. 자, 넘어가겠습니다. 그래서 방향전환 이렇게 방향전환 한 번 더 할게요. 두 번이 좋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중급 스텝 1이니까 세 발 가서 호리병. 그래서 고참은 죽일 줄 알아야 돼. 구구단도 잘 외우면 죽여서 해야 하잖아, 애들. 초등학교 1학년은 또박또박 2, 1은 2, 3, 1은 3 하는데 고참들 6학년 되면 2랑 9단 다 외웠대요. 딱. 그래서 죽여서 가겠습니다. 호리병. 1, 2, 1, 2. 이렇게 죽여서 호리병. 이렇게. 호리병만. 그냥 묻지도 따지지 말고 배우세요. 호리병 했어요. 그럼 역시 여기서도 또 방향전환. 이렇게.
다시 한번 방향전환. 자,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카트. 카트는 사선을 이렇게 빠지는, 그래서 사람이 많으니까 이런 식으로 두 번만 가겠습니다. 이 카트를 왜 해야 되냐면 여기서 그래서 밀어놓고 논대를 칠 수 있어요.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카트. 자, 카트 동서남북. 이번에는 여기 보고, 어디 본다? 정면 보고, 이렇게. 그래서 역시 여기서 삼각형. 이때는 여성이 남성 오른발을 못 넘어오게 삼각형. 못 넘어오죠? 딱 못 넘어오게. 이렇게 해서 갖다 놓고 방향전환. 자, 이번에는 여기서 할까요? 이쪽 방향 보고 이쪽 방향. 이렇게 동서남북으로 할 수 있어요. 아니면 다시 또 이쪽 보고 내 마음이야. 그래서 보내놓고 눈 칠 수 있고. 이렇게. 그래서 갖다 놓고 마무리. 그래서 손 돌리고. 이렇게. 그러면 이 정도 하면 노래 한 곡이 끝나요. 대충. 여성 입장 어때요?
너무 재밌습니다.
요거 중급.
네네.
좁은 데서 막 다이아몬드하고 차차차하고, 그러니까 막 계속 끌고 다니는 것보다.
네네. 네네. 예, 예. 좁은 데서 춤이 너무 좋습니다. 재밌고. 예, 예.
그래서 전화번호 있으니까요, 상단에 상담하시기 바랍니다.
잘 오세요.
네, 감사합니다.